보니 보니 보
하니 하니 하 하니
보니 보니 하니 예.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여기 여기 모여
우리 우리 만나.
오늘도 재밌을 거란 느낌적인
우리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느낌.
보고 싶어
보니 하니 하 하루 종일 보니 하니 보 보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니 보니 하니 예.
하니 친구들 안녕.
와,
와, 친구들 이것 봐요. 스튜디오가 이렇게 새롭게 바뀌었어요.
어때요? 반짝반짝하죠?
이렇게 새롭게 바뀐 스튜디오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갈 재밌고 신나는 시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오늘은 특별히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줄 좋은 정보를 준비했는데요.
네, 요즘 날씨가요. 한낮에는
아, 아, 아침과 밤에는
어, 어, 추워.
이렇게 낮과 밤의 온도차가 아주 큰 편이죠?
네, 이럴 때 진짜 진짜 조심해야 할 게 바로
바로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말로만 아니죠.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줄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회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감기에 자주 걸려 속상한 친구들
아니면 올 가을 겨울 건강하게 지내고 싶은 친구들 모두 모두 함께해요.
자, 그럼 오늘도 힘차게 보니하니 기차 출발해볼게요. 기차 나와라 뿌잉뿌잉.
뿌잉뿌잉. 네, 오늘은 전바의 공룡 대백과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로봇 발명한 러스티 삐뽀삐뽀 우리 맥스파일 함께하고요.
따르릉 행운의 여보세요.
여보세요.
친구들 전화 기다릴게요.
자, 그럼 우리는 점박이 공룡 대백과
끝나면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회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요.
돌아올게요. 제발.
제발.
선서! 친구들의 부탁을 듣는다.
듣는다.
당당하게 대신 해결한다.
해결한다.
우리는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회. 후! 좋아. 자, 오늘은 어떤 일을 대신 부탁을 들어줄까?
부탁해.
부탁해.
안녕하세요. 저는 한성초등학교 일 학년 김충원입니다. 요즘 감기에 걸려서 아픈 친구들이 많은데요. 저도 감기에 걸릴까봐 걱정이에요. 보니 언니가 감기에 걸리지 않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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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으스스한 추운 날씨. 우리 엄마는 나한테 추우면 겉옷을 입으라 했어. 하지만 난 패션을 위해서라면 건강을 포기하는 남자. 까짓 거 안 입는다! 이게 뭐야? 나 감기에 걸린 것 같수고.
감기에 걸린 것 같수고?
감기 걸린 것 같다고?
막 몸이 으스스하고 어, 재채기가 나는 게 어, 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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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얀추!
와우!
아, 보니 보니 그럴 때는 이걸 먹어봐. 아주 매운 떡볶이.
어?
감기가 오나 싶을 때는 아주 매운 음식을 먹으면 땀을 쑥 빼니까 감기가 뚝. 자, 먹어 먹어봐.
No, no, no. 그걸로 되게 쓰고 이걸 마십쓰고.
응?
이건 뭐임 쓰고?
어, 이거 따뜻한 물에 고춧가루를 팍팍 풀어쓰고 이거 한 모금 탁 하면은 감기 어, 뚝 떨어짐 쓰고. 와우.
와우.
<laughs> 이거 완전 먹기에 벌칙 음식 아님 쓰고.
아님 쓰고 먹어봅쓰고 일단.
나 매운 떡볶이를 먹으면 땀을 쭉 빼고 그러면은 감기가 싹.
어? 어, 매워.
아, 이것도 마셔야 돼. 이거 마십쓰고.
아이, 다 먹어야 된다니까. 다 먹어야 돼.
음, 어. 떡볶이도 먹고 고춧가루 물도 마셨는데 난 감기에 걸리고 말았어. 배만 아프고 응? 책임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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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져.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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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아, 이거 하니 때문임 쓰고.
아이, 수고수고 때문이야. 그 이상한 물 때문에.
그 매운 떡볶이.
아, 이상한 물 때문에 그렇다니까.
에, 보니 감기 걸렸어.
그.
이 똑당해.
아유,
어, 이거 진짜 똑당해.
네.
나 진짜 똑당해. 익숙한 음악인데?
어, 신이 나고.
나도 같이 쳐야 돼?
저분은 누구임쓰고?
아프니까 괜찮아. 어?
와.
네, 안녕하세요. 삐용삐용 우리 몸 감기 파일 삐용 박사 방쌤이에요.
방세 선글라스 임수구?
방쌤? 저게 뭐지?
네, 우리 보니가 감기에 걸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 저요, 저요. 일 번 매운 떡볶이를 먹어서 그렇다.
아니지. 이 번 수구수구당당이 고춧가루 푼 물을 먹여서 그렇다.
아니거든.
아니거든?
음,
응?
아니거든.
X 둘 다 아니에요.
응?
예?
아니에요?
감기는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겨요.
감기 바이러스?
바이러스?
그래요.
감기 바이러스가 뭔데요?
아, 아, 그 제가 할 말을 잠시 까먹었는데.
네.
아, 진짜 요즘 진짜 환절기라서
당쌤, 이상해요.
그래요.
진짜 온도도 환절기라 날씨도 들쑥날쑥하고.
요즘 날씨가 어떻죠?
공기가 아주 아주 건조해요.
마스구?
아, 그래요. 이럴 때는 우리 몸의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기 바이러스가 몸으로 들어와 공격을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중요한 건?
뭐?
기본 체온 유지하기.
아, 그래서 겉옷이나 스카프를 들고 다니면서 추우면 입고 더우면 벗어야 되는 거군요?
그리고 잘 때도 이불을 꼭 덮고 자야 되죠?
맞아요. 그리고 또 깨끗하게 잘 씻기.
음, 발 씻기.
감기 바이러스는 손과 입을 통해서 감염이 되거든요. 그래서 외출 후에는 손발을 잘 씻고 양치질도 해야 하죠.
와, 양치질도 치카치카.
네, 그리고 또 물을 충분히 마시기.
아, 저요, 저요. 고춧가루를 푼 물을 마신다.
오, 땡이에요.
오! 와우.
따뜻한 물을 자주 마셔서 피부와 호흡기를 촉촉하게 만들면 감기 바이러스가 쉽게 침투하지 못해요.
아.
그 밖에도 집안은 깨끗하게 청소하고 자주 환기를 하기.
응?
집안의 온도와 습도를 적절하게 유지하기.
응?
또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는 가지 않기.
음.
이렇게만 노력한다면 감기 바이러스 예방할 수 있어요.
아.
자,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았죠?
네.
좋아요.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감기 예방하러 가요. 시간 되돌리기.
오.
삐용삐용.
삐용삐용.
예, 네.
아, 아, 아침 저녁으로 으슬으슬 추운 날씨. 하지만 감기를 예방하려면 스카프와 겉옷을 이용해 따뜻하게 체온을 유지한다. 음.
자, 그리고 외출 후에 집에 돌아와서는 양치질을 치카치카 깨끗이 하기. 그리고 손도 비누로 깨끗하게 구석구석 자주 닦아줘야 돼요.
예!
예!
뭐 임쓰구?
와! 요즘 너무 건조함 쓰고 물을 자주 마셔야 함 쓰고 짠!
음.
짠!
아, 좋아!
아,
음, 좋다.
아, 좋다,
맛있다.
좋다.
좋아.
어?
어, 근데 당당맨은 어디 갔어?
어?
응?
어?
뭐, 보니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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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왜? 가, 가, 감기 기운이
어?
사라졌어.
우와!
축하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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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감기가 날아갔으고.
네, 우리 친구들도 당쌤이 알려준 감기 예방법 잘 들었죠?
날아갔다. 이대로 잘 실천해서 모두 모두 감기 예방하세요.
감기 예방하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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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당당맨!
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지금?
어? 아니, 보니가 막 감기에 걸릴 것만 같았는데 그 당쌤? 맞지, 당쌤.
당쌤!
당쌤이 알려준 대로 하니까 막 건강해지더라고.
당쌤?
오.
아니, 당당맨 어디 갔다가 이제 옴쓰고 아, 그 당쌤이란 분이 감기 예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으고.
아, 진짜 당쌤.
아,
아, 이름만 들어도 뭔가 믿음직스럽고 완벽한 분 같은데. 아.
완벽은 아니던데.
아, 그거는 잘 모르겠고 그나저나 우리 주원 친구 마음에 이 예방법이 마음에 들었을까요?
친구가 마음에 들었는지 아닌지는?
어, 로봇 로스티가 끝나면 물어보겠으구.
빨간 로스티.
네, 친구들도 까똑장구 홈페이지에 한 줄 평 꼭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잠시 후에 만나요. 제발.
안녕, 제발.
띠용 띠용.
띠용. 네, 다시 돌아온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
네, 오늘은 김주원 친구의 부탁을 받고 감기를 예방하는 법을 알아봤는데요.
우리 주원 친구 마음에 쏙 들었을까요? 그럼 얼른 전화해서 확인해볼게요. 하나,
하나, 둘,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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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주원 친구 반가워요. 오늘 초대해서 들려준 이야기 잘 들었죠?
네.
아.
자, 그럼 피할 수 없는 냉정한 평가의 시간. 자, 우리 주원 친구는 잘 듣고 솔직하게 대답해줘야 되는구만.
응. 초대에서 알려준 감기 예방법. 우리 주원 친구는 엄지척 만족도 다섯 개 만점에 몇 개?
만점이에요.
만점!
당쌤 오시라 그래, 당쌤.
만점! 좋아요.
네, 친구 왜 만점을 줬어요?
왜냐하면
네.
네.
응, 왜냐하면 응.
왜냐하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왜냐하면
하나, 둘, 셋 하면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겉옷이랑 스카프 음. 걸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아, 그래서 그렇죠. 그렇게 하면 감기 예방할 수 있죠.
양치질 열심히 할게요.
네, 우리 주원 친구. 오늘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안녕.
안녕.
그리고 또 우리 티비를 보고 있는 친구들, 그래요? 우리 티비를 보고 있는 친구들 아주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하면서 그 중에서 바로바로 박찬희 친구 초대 덕분에 감기 바이러스 아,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야. 감기 바이러스. 예, 좋아. 오늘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아주 완벽한 초대 결말이었구만. 왜냐?
왜냐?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코너로 우리가 월요일마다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구만.
오.
내가 들었는데 우리 친구들의 학교 생활을 아주 슬기롭게 해준다고 함수고.
오. 네, 보학교에서 펼쳐질 새로운 시간들 우리 친구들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우리 모두 함께 마무리해볼까요?
좋아. 지금까지 우리 초대 단원들 수고했구만. 자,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일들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가 대신 부탁을 들어줬는지 꼭 기억하라고 잊지 마. 우리가 누구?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해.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자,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 주실지 우리 한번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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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한 친구, 아, 우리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제삼초등학교에 다니는 육 학년 김하은입니다.
아, 김하은 친구. 네, 우리 하은 친구를 위한 행운의 돌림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어떤 선물 갖고 싶어요?
어, 스마트 코딩 로봇이요.
스마트 코딩 로봇.
그럼 우리 친구 돌려 돌려 돌림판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시작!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렸어요.
돌렸습니다.
돌렸어요.
어, 갑자기 왜 당쌤이?
나올 거예요.
어, 정말요?
당쌤 나올 거예요?
믿어요? 믿어요? 과연 스마트 코딩 로봇이 나올 수 있을까요?
그래요. 자, 돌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될까요?
어쩌면.
나올 거예요.
과연, 아, 너무 아쉽다.
아, 세계 세트.
코딩 로봇 나와라.
네.
시간 되돌리기.
삐뽀삐뽀.
삐용삐용.
<laughs>
네, 아, 정말 간발의 차네요.
안 되네요.
네, 친구 기분이 어때요?
음, 좋아요.
괜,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아, 다행이에요. 우리 하은 친구 너무 착해요. 혹시 하은 친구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어, 뭐예요?
좀 있으면은 학예회에서 방탄소년단의 고민보다 고라는 노래에 춤을 추게 되었는데요.
음.
네.
어, 우와! 보여준다.
오!
와! 당신잼, 당신잼, 당신잼. 와, 잘 추는데요?
와! 와, 우리 친구 너무 잘해요, 진짜.
응.
네, 이럴 때 댄싱머신 보니가 한번 또 보여줘야죠.
아, 보니 우리 친구 말 끝까지 듣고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요?
어, 잠깐 보여줘도 될까요?
<laughs> 우리 친구!
네.
그래요, 보니가 그럼 춤 한번 보여준대. 혹시 이 부분이 잘 안 돼서 걱정인 거예요?
아니, 조금만 더 멋지게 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음, 아.
아, 이럴 때는 또 댄싱머신 보니가 보여줘야죠.
그렇죠, 보니 전문이죠.
이렇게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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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당진잼 당진잼 당진잼.
어, 보니, 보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어, 어.
이번에는 한이가 나설 차례인가요? 우리 친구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신감을 갖고 자신감 있게 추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어. 네, 친구 연습하는 것도 잊지 마요.
그래요, 우리 친구 보니 한이가 응원하고 있을게요. 한, 한, 화이팅!
한, 한, 화이팅!
맞아요.
우리 친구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네, 친구 항상 건강하고 오래오래 만나요.
그래요.
안녕!
두 시예요.
그래요.
오래 봐요. 약속.
예.
네, 내일은 화요일.
그래요.
내일은 우당탕탕 콘서트 포가 우리
포.
맞아요.
친구들을 찾아가는 날이잖아요.
네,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 하니 보고 매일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 하니 또 보고 또 보기 안녕.
잘했어요.
<laughs> 생방.